제가 온 데는 토니 아레알인데, 어, 본관은 조금 떨어진 거리에 있어요. 한 삼십 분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어가지고. 오, 오늘 하늘이 맑네요. 트램을 타고 가셔야 할 것 같고, 그리고 제일 좋은 점은 스위스 패스 있으면 무료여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지금 하늘이 엄청 맑은데 너무 추워요. 이런 추운 날에는, 음, 추위를 피하기 위해서 박물관 구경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따뜻하고 화장실도 무료예요. 저는 지금 스위스 디자인 박물관에 와 있어요. 그 취리히 예술대학이랑 그 부속 박물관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학생들이 여기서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미술은 잘 모르지만 밖이 너무 추운 관계로 오늘은 박물관 투어를 하러 왔습니다. 이런 디자인 너무 귀엽다. 그쵸? 음, 코스터인가? 이번에는 스위스 디자인 박물관 본관으로 왔습니다. 어, 들어가 볼게요. 스위스 패스 있으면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긴 의자 디자인인 것 같아요. 음.
저렇게, 이렇게 앉았을 때, 기댔을 때, 더 기댔을 때 생각하며 만드는 의자입니다. 음. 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의자를 만드는 것 같아요. 두 번 떠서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완성. 오, 이런 건 너무 좋네요. 생각하며 만드는 의자. <laughs> 이렇게 디자인을 넘겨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오, 스위스가 디자인으로 유명하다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지만 디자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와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패스도 무료고. 아래층에는 접시 같은 게 이렇게 전시되어 있네요. 음, 귀여워. 여기는 좀 엘레강스한 느낌? 향수병 디자인인 것 같아요. 시계도 있어요. 음, 이렇게 똑같은 사인 안에 여러 가지 디자인을 낼 수 있다는 걸 표현하고 싶은 것 같아요. 같은 우산이래도 여러 다른 디자인.
디자인한 이유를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는데 전 독일어를 하지 못하니까 이해할 순 없습니다. <laughs> 음, 멋있다. 우와. 음, 디자인이 멋있는 것 같아요. 창조적이야. 밑에서는 연회가 있나 봐요. 그래서 좀 연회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음, 멋있습니다. 발에 대한 주제로 만든 포스터 같아요. 음, 이걸로 오늘 연애하나? <laughs> 옛날 생각나네요.